순서대로 한 번씩 딱딱딱 때리자.
야, 근데 누나 어떻게 때려?
그래요.
어떻게 해?
그러면 우리 이거는 누나가 추측도 못하게 진짜 실제 가위바위보에서 할래?
아, 어떻게 때려? 누가 어떻게 때려?
응.
아, 진짜 어떻게 때려, 누나를?
그냥.
아, 진짜 어떻게 때려, 누나를?
그냥.
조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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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세호. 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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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야.
이유는?
조세호야.
정답입니다.
어떻게 알았어요, 근데?
누나를 어떻게 때려? 이래서 때렸어.
아, 티나게!
진짜? 내가 그렇게 때렸어?
누나를 어떻게 때려?
제일 멍청하게 때렸네 진짜.
아니, 누가 봐도 티나는 꽁트를 하고 있어.
내가 그렇게 했어?
아, 계속 빌드업하라고 누나를 어떻게 때려? 누나를 어떻게 때려? 이거를 한 번 했어 모르겠는데 시작 전부터 누나를 어떻게 때려?
때려, 어떻게 때려?
누나를 어떻게 때리냐고. 누나를 어떻게 때려? 이렇게 하는데 누가 몰라 이거를.
돌려서 봐봐.
누가 봐도 조세호지 이거는.
세호가 때리나 보다.
미안합니다. 나 이거 연기 잘한 줄 알았는데.